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핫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은퇴 계획 발표. 어떻게 된 일이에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이찬원은 롤링스톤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향후 예술활동 계획을 밝혔다. 그는 지금은 노래에 집중하고 싶지만 30대의 연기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모두를 놀라게 한 것은 이찬원이 40대에 은퇴하겠다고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찬원은 40세 이전에 결혼할 계획이고 그 후 그는 은퇴하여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이찬원의 말을 듣고 팬들은 매우 아쉬워했다. 팬들은 연예인으로서 40대에 은퇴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했습니다. 또한 여성 팬들도 이찬원의 미래 부인에 대한 질투심을 표명했습니다. 이찬원은 정말 따뜻하고 항상 가족에 향한 남자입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TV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통해 얼굴을 알린 트로트 가수들이 출연하는 콘서트가 6월부터 열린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TOP6 전국 투어 콘서트가 다음 달부터 전국 투어에 나선다. 콘서트 주최사 쇼플레이 측은 지난 4월 9일부터 11일까지 진행 예정이었던 내일은 미스터트롯 TOP6 전국 투어 콘서트 광주 공연을 6월 25에서 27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 전시장에서 진행한다고 24일 밝혔다. 콘서트 주최사는 이미 한 차례 연기된 바 있는 광주 콘서트의 기존 회차 및 좌석 번호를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다. 배송받은 4월 콘서트 티켓을 가져오면 해당 회차 및 좌석에서 관람할 수 있다. 다만 반드시 기존에 받았던 티켓을 소지해야 한다. 미스터트롯 TOP6 전국 투어 콘서트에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이 출연한다. 다만 기존에 진행하기로 했던 서울과 경기 고양 공연은 수도권 방역 지침 유지에 따라 연기하기로 했다. KBS 트롯 전국체전 출연자들로 구성된 2021 트롯 전국체전 투어 대국민 희망 콘서트도 7월부터 본격 궤도에 오른다. 콘서트 주최사 포켓돌 스튜디오에 따르면 2021 트롯 전국체전 투어 대국민 희망 콘서트 서울 콘서트가 오는 7월 10일과 11일 크스포 돔에서 열린다. 이어 17일과 18일에는 광주에서 진행된다. 서울과 광주 콘서트에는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 진해성을 비롯해 재하, 우유진, 신승태, 김용빈, 상호앤상민, 최향, 한강 등 TOP8과 신미래가 출연한다. 트롯 전국체전 코치로 나섰던 송가인도 특별 게스트로 함께한다. 주최사는 TOP8과 신미래, 송가인은 다채로운 무대와 색다른 합동 무대 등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할 것이라고 소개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